나마스테. 많은 분들이 네팔 하면 히말라야를 떠올리시죠? 그래서 네팔에서 할 수 있는 액티비티라고 할 때도 트레킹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은데요. 오늘은 네팔에서 즐길 수 있는 액티비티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요, 역시나 트레킹인데요. 전 세계에 8,000m가 넘는 고봉들 14개 중에서 무려 8개가 네팔에 있는데요. 그래서 이 히말라야 트레킹을 즐기기 위해서 세계 곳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네팔을 찾고 있죠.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는 곳은요, 안나푸르나, 에베레스트, 랑탕 이렇게 세 지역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정글 사파리인데요. 네팔에는 정글들이 많이 있어요. 그 중에서도 치트완 국립공원을 가시게 되면 코끼리를 타고 하는 정글 사파리를 즐기실 수 있어요. 이 치트완 국립공원에서는요, 남아시아에서만 볼 수 있다고 하는 뿔이 하나뿐인 코뿔소, 그리고 벵갈 호랑이를 비롯해서 여러 다양한 야생동물들을 이렇게 코끼리를 타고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패러글라이딩인데요. 네팔 최대의 관광도시인 포카라를 가시게 되면 여기서 패러글라이딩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포카라의 사랑호에서 패러글라이딩을 타게 되는데요. 페와호수 위를 날면서 주변에 있는 설산들을 모두 감상하실 수 있죠. 설산들을 감상하면서 타는 패러글라이딩 멋지지 않으세요? 네 번째로는요, zip flyer인데요. 이 zip flyer는 비교적 최근에 시작된 액티비티예요. 이것도 포카라에서 즐기실 수 있는데요. zip flyer는 2km나 되는 긴 구간을 로프를 타고서 아주 빠른 속도로 내려오는 액티비티입니다. 설산들을 보면서 느끼는 속도감, 여러분도 한번 느껴보고 싶지 않으세요? 다섯 번째로는요, 래프팅이에요. 네팔에는 산들도 많이 있는데요. 그만큼 협곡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 협곡들을 따라서 흐르는 강은 물살이 아주 빠르고 거세서 래프팅을 하기에는 최적의 조건인데요. 그래서 네팔에는 래프팅을 하는 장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이 트리슐리 강이 아닐까 싶어요. 이 트리슐리 강은요, 카트만두에서 포카라를 가는 중간에 있는 강인데요. 네팔에 있는 곳들 중에서는 아주 쉬운 코스에 속한다고 합니다. 그래도 한국보다는 아주 물살도 세고 거친 편이지요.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로는요, 번지점프인데요. 네팔에 100m가 넘는 높이의 번지점프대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카트만두에서 북쪽으로 한 3시간 정도 차를 타고 가시면은요, 티벳 국경 근처에 보테코시라고 하는 강이 있어요. 이 강 위로 현수교가 걸려 있는데요. 이 현수교에 번지점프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무려 160m나 되는 높이의 번지점프대인데요. 160m 위에서 뛰어내리는 번지점프. 생각만 해도 아찔하지 않으세요? 이 밖에도 birdwatching이라든가 사이클링 같은 다른 activity들도 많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네팔에 가시면 트레킹 뿐만 아니라 이런 activity들도 모두 다 즐겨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얘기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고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번에 또 다른 얘기로 만나뵐게요. 여러분, फेरि भेटौँला. नमस्ते.